근데 원래 이런 거 먹어?
먹어.
광수 씨는 보면 다 단답인데도 다 이렇게 편해하시네, 여성분들이.
아, 그렇게 view가 보이게 찍는 거야?
아, 그냥 내 나름대로 찍는 거야. 나 따라 찍지 마.
아, 상남자.
춘, 춘, 춘. 나
상남자야.
진짜
따라 찍지 마.
나, 나,
츤데레야.
그거 어디다 올려?
나 따라 주지 마.
S M.
진짜?
<laughs>
인스타그램 돼? <laughs> 왜? 아니, 인스타그램도 하냐고. 안 할 수도, 이게 그게 나이 문제가 아니라.
해. 인스타그램도 해. 열심히 하고 있어.
어, 그래?
한참 열심히 했었어.
그래?
근데 근데 요즘에는 피드는 안 올리고 스토리만 올리는 게 유행이라며.
응. 응. 스토리만 올려? 유행에 되게 예민하다.
어?
민감하다.
민트남? 아, 민트남이 아니라 트민남.
민감. 어, <laughs> 트렌, 트렌드에 민감한 남자.
트민남, 트민남.
<laughs> 이런 얘기하면 웃겨.
응. 근데 내가 왜, 왜 그냥 슈퍼데이트권 썼냐면 사실 데이트라는 건 어쨌든 재밌으려고 하는 건데 그 데이트권 영식님이랑 하게 되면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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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너무 불편할 것 같은 거야.
그 자리에 같이 있는 게
응. 약간 뭔가 내가 원래 이렇게 말이 많았는데 영식님이랑 있으면 내가 낯을 가린대. 그 말에 이제 아, 이제 딱, 아, 안 되겠다.
아니, 안, 안 되겠다.
응. 내가 아직도 낯을 가린다고 생각하는구나. 이게, 응.
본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지.
이게 순자 씨도 좀 답답했던 거야. 내 걸 다 보여주고 싶은데 그걸 좀 못 보여주니까 영식 씨한테.
그치.
맞아.
음.
옥수님하고 다희 씨 데이트해보고 나한테 오라 그랬잖아.
아, 어. 어땠어? 아니, 즐겁다면 즐겁다고 말해. 막 이걸로 막 텐션이 저 세상 막 지하 십 층까지 뚫진 않아. 근데 되게 아무렇지 않은 게 약간 나랑 결이 비슷한 사람이었으면은
어,
어? 이렇게 한다? 근데 나랑 진짜 아예 결이 다른 사람이야.
어.
나랑 진짜
반대로 내 입장에서는 아예 결이 다르니까 고민이 많아.
달라도 너무 달라.
응.
느낄 거 아니야, 본인도.
어.
둘이 너무 다르지.
야.
근데 귀여운 건 똑같아.
귀엽죠? 둘 다 귀엽긴 하.
근데 좀 달라. 어, 좀 달라 근데.
예.
근데 이런 생각은 해. 사람은 절대 사람 마음은 노력으로 되지 않아.
그건 나도 동의해.
응. 그래서 난, 난 그래서 그냥 나답게 하는 거야. 노력 안 해. 그냥 근데 이게 슈퍼 데이트권 쓴 거 자체가 노력인데 그 이상으로 어떠한 강요를 하질 않아.
응.
항- 항상 생각해. 사람 마음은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
그래도 노력해주면 좋지 뭐.
해주면 좋죠.
고맙지.
왜? 또 생각이 많아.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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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생각은 나중에 해야지. 지금은 생각할 필요 없어. 왜, 오늘도 어색하진 않았어?
누구랑?
나랑.
응. 제일 안 어색한데?
슈퍼 데이트권을 쓴 거에 대해서 후회도 안 해?
그건 후회 안 해.
어, 그럼 됐어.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어, 후회할 필요가 없죠. 이미 썼는데. 신중하게 고민하고 쓴 건데.
음.
그렇죠, 예.
좋은 건 좋은 거고 서로 민망해할 거는 가서 잘 비비, 비비는 걸로.
순자 씨는 아마 광수 씨가 좀 더 좋아졌을 것 같은데요.
내가 보기에 더 좋아졌을 것 같아요.
예, 말투가.
나중에 소개팅에 내가 나오면 어떨 것 같아?
나, 내 소개팅에?
어.
나 신, 또 신기해가지고 특이해서. 나 인터뷰 때도 그랬는데 내가 좀 특이한 사람들을 좋아했어.
이제까지?
어. 그런 애들한테 좀 꽂히나 봐.
삶이 살아온 방식이 특별하거나 뭔가 남들과 다른?
응, 남들과 다른 사람들을 좋아했던 것 같아.
개성 강한 사람들을 좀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네.
생각 안 걸치고 그냥 막 말할게.
어.
나를 만나면 연애하는 느낌이 들 것 같고 옥순님은 약간 조금 더 결혼 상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내가
정확히 정확한 네.
정확하게 잘 집었어?
어, 내 마음 상태야.
정확하게 짚었습니다. 순자가. 야, 저거 광수 좋아하니까 저렇게 짚어버리는 거야.
아.
나는 조금 통통 튀어서 연애하면 재밌는 스타일인데 오빠 같은 경우에는 조금 결혼 상대를 보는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제대로 느꼈지.
자, 순자랑 연애하냐, 결혼을 옥순이랑 하냐.
그치.
어.
광수 인기남 왔어? 어?
지금 난 지금 어? 배고파서 밥 먹고 있는데.
내 음. 형한테 많이 배운다.
엄청 궁금할 거야 지금.
나 많이 기다렸어.
음.
형, 잘 다녀왔어요?
네.
우리 화제 인물 광수 형님.
그러니까.
언제 그렇게 열심히 하고 다녔어요? 이렇게 진짜 안 본 사이에 진짜.
몰랐어.
이 여유에서 이 여유에서 나오는 이 바이브.
열심히 안, 열심히 안 했어.
열심히 했어.
어.
아.
여유롭게 열심히.
형 맨날 오전마다 밑에 내려갔다며.
언제 언제?
<laughs> 옥순 엄청 불렀다고 하던데.
어, 하루에 하루에 한 번?
그러니까 매일 오전마다.
애 보니까 어땠어요? 두 분 다?
나름의 방식으로 다 매력이 있다.
음.
결이 너무 달라.
결이 달라. 아예 달라.
아, 맞아.
너무 달라서 형님이 근데 형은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좋았을걸? <laughs> 다이나믹한 거 좋아해갖고
다이나믹한 거 이게 한 사람한테 다이나믹을 느끼는 게 아니라 이 사람한테 이
아니야. 그렇게 그렇게 포장하지 말라고.
자, 몰아가야지.
어. 형 근데 잘 생각해봐. 옥순님이랑 만나면 다이나믹하진 않을 거야.
순자님은 지금 어때 마음이? 하고 나서 뭐 가기 전에 그랬잖아.
근데 확실히 재밌어.
어.
아, 광수한테 빠졌네.
빠졌다, 빠졌다.
광수가 좋은 거야, 저건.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그러니까 광수님하고 재밌어.
음, 맞아. 재밌어. 광수님 재밌어.
순자님 그랬잖아. 아까 가기 전에 내가 이 데이트를 하고 나면은 내 마음이 조금 누구한테 향할지 정리가 좀 될 것 같다.
음,
갔다 와서 보니까 데이트는 재밌었고 감정은
응, 데이트는 재밌었고 여전히 영식님한테는 미안하고
음.
음. 광- 광수님이 어쨌든 더 매력이 있다는 거지.
매력은 더 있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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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음.
자, 이제 여기서 광수의 태도가 이제 칼자루는 광수한테로 넘어갔습니다.
네.
네. 하지만 광수는 약간 아직도 옥순에 대한 네, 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있죠.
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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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니 너무 우리 침울해.
아니, 침울하네. 이거 아니 왜 제일 친일파 세 명이야 지금?
침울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솔직히 형이랑 형이랑 영식이가 제일 매, 매드 무비를 찍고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솔직히 처음 왔대.
의외였어. 어.
아, 이 두 분이 약간 이거 기수를 좀 이끌어 나가겠다 생각했는데 지금 지금 다 골 먹히고 있어. 골 졸라 먹히고. 네이마르한테 해트트릭 먹혔어 지금. 먹혔어 지금.
아, 그렇지.
오히려 영호 씨는
아,
이 분위기가 원래 맞는 거지. 어, 힘들지. 뭘 적고 있네요, 지금.
왜요? 뭘, 뭘 적죠?
아직 왜?
형, 형, 혹시 편지지 있으신가요?
아, 있, 있긴 있는데.
아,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줄, 아, 네.
펜도 있어.
감사합니다.
아, 나도 그거 해봤는데 이렇게 어려 쉬운 게 없냐?
<laughs> 나 해봤는데 어렵더라.
순자 씨, 순자 씨한테 했었죠.
어, 자, 저렇게 또 엔피씨 역할을 또 하잖아요. 도움을 주고. 음.
나는 어제 화장실 썼었거든.
뭐로 하지? 핑크, 핑크.
아직 영호 씨의 노력이 끝나지 않았네. 와.
아직 그 손편지 뭐 언제 써봤겠어요. 예, 저렇게 정성스럽게 또 그녀에게 최선을 다해요.
맞아요. 또 낯선에서 손편지는 좀 약간 감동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최선을 다합니다.
응? 현숙?
있는데?
일어났어요.
어. 어, 나중에 천천히 읽어봐.
아, 진짜?
응.
고마워요.
어.
아유, 귀여워. 저 수줍게 건네면서 돌아서는 저 모습도 귀엽다.
어.
아, 근데 너무 졸려.
자, 잠이 다 깰 거예요.
그래, 길게 썼어.
와, 길게도
와, 두 시간이야?
힝.
아, 진짜 감동이긴 하겠다.
영호 씨 진심이 이제 또 닿겠죠, 우리 현숙 씨한테.
뭐래? 착잡하네.
착잡해?
응.
영호가 말을 했잖아요. 나는 그래도 최선을 다할 거다.
어.
어.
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기의 그 마음에 맞게 이렇게 편지를 쓴 거. 보통은 이제 저런 상황에서는 그냥 편지고 뭐고 그냥 안 쓰지.
아, 그쵸.
마음을 접죠.
아예 그냥 접힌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계속해서 마음을 표현하는 게 영호 씨의 어떤 그런 순수함.
그럼, 그럼.
즉 응원을 해야죠.
네.
아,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어, 응원하고 싶어요.
너무 착해서. 예.